국회의원은 이천이십 년 기준 연봉 일억 오천만 원을 받습니다. 국회의원이 받는 연봉은 수당과 입법활동비, 특별활동비 등으로 항목이 나뉘는데 그중 입법활동비와 특별활동비에 대해서는 세금을 물지 않습니다. 참고로 국회의원은 입법활동비와 특별활동비로 연간 사천칠백여만 원을 받고 있죠. 또한 국회의원은 회의에 출석 한 번 안 해도 임기 동안 단 한 건의 법안을 발의하지 않아도 월급을 지급받습니다. 직장인으로 치자면 결근을 밥 먹듯이 해도 연봉 일억 오천만 원을 타간다는 것이죠. 국회의원들에게 주는 각종 지원금도 상당합니다. 전망 좋은 여의도의 국회의원 회관에 사십오 평 규모의 사무실이 국민 세금으로 제공되며 그 사무실에는 일곱 명의 보좌관과 두 명의 인턴을 둘 수 있습니다. 보좌관 일곱 명과 인턴 두 명의 월급은 연간 사억 팔천만 원에 달하며 이 또한 국민 세금으로 지원됩니다. 게다가 사무실 운영비 오십만 원, 차량 유지비 삼십오만 원, 차량 유류비 백십만 원, 매식비 오십만 원, 공무수행 출장비 삼십칠만 원, 택시비 팔만 원, 사무용품비 사십일만 원 등등 매월 약 칠백칠십만 원의 지원 경비도 국민 세금으로 지원되고 있죠. 이 밖에도 항공기는 비즈니스석, 철도와 선박은 최상등급 좌석으로 무료 제공되며 국고 지원으로 연 이 회 이상 해외 시찰도 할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 회관에 있는 헬스장과 병원 등의 시설을 모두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보험에 가입한다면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에이등급으로 우대를 받습니다. 국회의원의 가족들도 다양한 혜택을 누립니다. 국회의원의 가족들은 진료비가 무료이며 가족수당으로 매월 배우자는 사만 원, 자녀는 이만 원을 받습니다. 변호사, 의사, 약사 등 흔히 사자 직업이라 불리는 직업들은 국회의원을 겸직할 수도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법적으로도 특별한 대우를 받습니다. 바로 신체의 자유를 보장하는 불체포 특권과 발언의 자유를 보장하는 면책 특권입니다. 불체포 특권 때문에 검찰이나 경찰은 현행범일 때를 제외하고는 국회 동의 없이 국회의원을 체포하거나 구금할 수 없습니다. 번외로 현행범이란 범죄를 실행 중이거나 실행 직후인 자를 말합니다. 다만 이러한 불체포 특권은 국회가 열리고 있을 때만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국회의원들은 정기국회가 아닐 때 행정부의 수사가 들어오면 이를 피하기 위해 임시국회를 열기도 합니다. 면책특권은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대해서 형사적 책임을 면제해주는 특권입니다. 예를 들어 국회의원 에이씨가 국회 내에서 허위사실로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였더라도 국회 밖에서 형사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이 된다면 고수입의 연봉은 물론 특별한 대우에다가 법적인 특권까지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각 정당의 당원들은 공천을 받기 위해 공천권자에게 뇌물을 주기도 합니다.